자, 오늘은 헬리시움까지만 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연합의 일로 연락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미 소문을 들으셨을지도 모르겠네요. 다른 세계에 관해서요. 메이플월드 외에 다른 세계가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른 세계가 있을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온 사람들이 메이플월드에서 살아가고 있기도 하죠. 다른 세계가 어떤 곳이냐고요? 그것은 저도 잘 몰라요. 메이플월드와 크게 다르지 않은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에레브에서 드리겠습니다. 자, 다른 세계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여러 기록 및 검증된 자료에 의하면 메이플월드 외에 다른 세계가 있는 건 확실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그란디스라고 불리는 곳이죠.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메이플월드에는 그란디스에서 온 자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저희 연합과 우호 관계를 맺은 자들도 있습니다. 바로 노바라는 종족입니다. 참고로 이거는 예전에 그 엔젤릭 버스터 스토리 개편될 때 추가된 일러스트입니다. 그 헬리시움 개편될 때 스토리 살짝 건드릴 때 그때 추가된 거예요. 근데 이거는 모험가로 밀어야 볼 수 있는 걸걸 아마? 엔젤릭 버스터로 밀면 안 보여. 이들과 저희가 우호관계를 맺게 된 것은 바로 같은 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군단장 매그너스, 그가 바로 노바의 배신자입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메이플월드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만으로도 정신이 없었지만 다른 세계의 위협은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 곁에 깊숙이 다가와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늦었지만 저희는 역시 다른 세계 그란디스에 대해 조사하려고 합니다. 네, 제가 무슨 말할지 알고 있겠죠? 너 가라고 임마. 노바는 매그너스에게 빼앗긴 수도 헬리시움을 탈환하려고 합니다. 그란디스로 가서 그들을 돕고 정보를 수집할 노예가 필요해요. 연합의 모든 분들에게 이런 부탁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좀 치는 사람한테만 연락을 드렸어요. 어? 이분 임무를 수락하시면 디멘션 게이트가 있는 여섯 갈래 길로 보내드립니다. 노바 평의회에 벨더라는 분을 만나시면 됩니다. 아우, 다른 사람한테는 부탁도 안 해. 너 정도 되니까 하는 거지. 너 정도. 이게 나인하트가 말한 디멘션 게이트인가 씨발 속는 기분인데. 그란디스로 가보자. 뭐 이런 연출이 다 있어. 모험가로는 저 이거 처음 밀어봅니다. 개편되고 나서. 당신은 메이플월드에서 오신 분이군요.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제 이름은 펜릴, 노바의 제사장입니다. 저희 노바는 수도인 헬리시움을 떠나 판테온에 자리를 잡았답니다. 여기가 바로 대신전이죠. 노바 평의회에 벨더를 찾아오셨겠죠? 벨더는 건물 밖에 있으니까 빨리 꺼지세요. 그 모습은 이종족? 니들이 더 이종족같이 생겼어. 그란디스에서는 본 적 없는 종족인 것 같은데. 아니, 그란디스는 아예 인간이 없어? 아니 뭐 용인도 있고 뭐, 뭐 아니마족도 있고 인간도 있고 그런 거 아니었어? 일반 인간 자체가 아예 없어? 순수 인간이 없단 말이야. 우리 노바는 매그너스의 침공 이후로 헬리시움을 잃었다네. 오랫동안 판테온을 거점으로 배수의 진을 치고 힘을 기르고 있었지. 최근에 카이저나 엠버 같은 강력한 힘을 가진 용사들이 나타나 전력이 상승했고 많은 준비를 마쳤다고 판단해 헬리시움 탈환본부를 설립하고 계획을 세웠지. 근데 쉽지가 않다. 스펙터 군대가 존나 세요.
티로를 만나러 가게나. 안녕하세요. 당신이 메이플월드에서 오신 용사님이신가요? 실은 얼마 전에 스펙터들이 타란본부를 공격, 공습해왔어요. 물론 이데아님과 피타스님은 보통 분들이 아니시니 무사하시겠지만 구출작전이 길어지고 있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일단 지원 좀요. 바로 전장으로 가세요. 어, 새끼들 체력이 왜 이래? 내가 약한 건가? 링크와 유니온이 없으니 이렇게 힘들다니. 이거 몬스터들 체력 조정 좀 해야겠는데? 얘네 체력이 이상하게 높은데? 아니, 얘네 조정 안 한 것 같은데? 조정 안 한 게 아니라 그냥 얘네가 이상하게 센 거임, 체력. 내가 구하러 왔소. 그 많은 적을 단숨에 해치우다니 개쩔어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노바의 내정 최고 담당관 이데아입니다. 기사단장 피타스라고 하오. 자, 헬리시움 탈환 작전을 수행하기로 하셨다고요. 먼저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상황이 안 좋아요. 공습은 처음이 아니었지만 이처럼 대규모로 온 건 처음입니다. 실은 부족한 게 많습니다. 본부의 상황을 정리하고 재건하는 게 우선이에요. 자세한 건 피타스한테 들으세요. 수고. 먼 땅에서 오신 분들께서 도움을 많이 주신 덕분에 스펙터들을 잡을 수 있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면 스펙터가 기습하게 된 건 전투견의 역할이 크다오. 내가 전투견을 좀 잡아라. 그래, 이렇게 일반 필드에 있는 애들은 잡기 쉬운데 저 약간 던전같이 스테이지로 들어가면은 체력이 이상하게 높아. 전투견을 털고 왔습니다. 자, 방패병 퇴치. 방패병도 털어주세요. 썬콜 제발 하이퍼 버닝 해달라고? 나도 썬콜 하버로 키우고 싶어. 다음에 하버하면 썬콜 키울까? 얘 이백짜리로 내버려뒀다가 이백짜리에다가 그냥 하버 지정하면 되잖아. 방패병을 털고 오셨군요. 탈환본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 노바의 용사, 메이플월드의 용사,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화력으로 인해 전선은 안정화가 되었어요. 근데 물자가 부족합니다. 하룬을 찾아가서 보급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도움을 좀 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보급관 하룬입니다. 옆에 보이는 마룬관의 쌍둥이 형제예요. 식량 조달을 해주세요. 다이노그 꼬리 열 개. 냉이킴식 요약이 조금씩 가미될 수 있습니다. 좆됐다. 애들 인성 다 박살난다. 퀘스트 요구 재료 같은 거는 개수가 다 줄어든 것 같아. 자, 고기를 구해왔습니다. 다음으로 조달해주실 보급품은 어떤 훌륭한 용사님이 좋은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바로 구할 수 없으면 빼앗는다. 누구 아이디어지? 방패병을 물리치고 나무 방패를 열 개만 구해주세요. 그러니까 요거는 개인적으로 이제 스토리를 밀면서 하는 거면은 그 레벨 때 퀘스트를 깨면은 그 다음 레벨 때 장비 세트 같은 것만 좀 줘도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장비 같은 거를 아예 안 주니까 삼십 레벨 무기로 이지랄을 하고 있는 현상이 보이잖아. 요거는 조금 보완을 조금 해주면 좋겠다. 자, 방패도 갖다 줬고요. 이데아님이 부른다고 하십니다. 탈환본부가 많이 안정되었어요. 본격적으로 이제 전력을 높이려고 합니다. 당신과 대련을 한번 해본다면 좋은 훈련이 되지 않을까요? 가르침을 받을 준비는 되었나? 생각보다 많이 모였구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씨발 다섯 명 아니냐? 다섯 명? 그리고 니들이 마법을 알아?
헤헤, 찍. 당신의 힘에 병사들이 많은 걸 배운 것 같아요. 도움이 된 거 맞아? 자신도 대련해보고 싶다면서 몰려들었어요. 당신처럼 강한 분이 있다는 게 사기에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또 다섯 명이야. 전보다 사람이 더 모였구려. 야, 전보다 사람이 더 모였으면 상식적으로 열 마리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더 모였다며. 병사들 훈련 말고도 또 다른 방식의 강화가 있어요. 무기를 만드는 것이다. 저희 노바 종족의 무기 중에는 창룡포라는 무기가 있어요. 한 방에 성벽도 무너뜨릴 수 있지만 매그너스와의 싸움에서 대부분 유실되었다. 복원하는 방법을 아는 게 유렌스라는 자인데 한때는 노바의 대현자로도 불렸지만 지금은 금단의 숲에 있는 오두막에서 짜져 있습니다. 창룡포 복원법을 알아와 주세요. 창룡포의 복원 방법을 알려달라고? 야, 그거 좀 알려줘라. 너 같은 종족 아니냐? 네가 정 원한다면 시험을 해보겠다. 내 반려 포포라의 마음을 빼앗는 것, 그것이 바로 시험. 이 녀석은 마음에 드는 상대에게 눈물을 주는데 몇 년 동안이나 녀석의 눈물을 얻지 못하고 있어. 포포라의 눈물을 가져오면 인정해주겠네. 안녕하세요, 나는 포포라예요. 유렌스 할아버지랑 같이 살아요. 네가 반려 몬스터라며? 반려 아니에요. 유렌스가 밥을 안 줘요, 씨발. 밥을 안 주면 반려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너의 눈물을 쥐어짤 수 있을까? 소중히 여기던 보석을 잃어버렸어요. 옐로스피가 가져갔대. 예전에 여기서 포포라 보석이 졸라게 안 나왔던 기억이 있는데 테스트 서버에서. 어, 바로 나왔네? 보석을 구해오셨나요? 보석을 알사탕처럼 씹어먹었다. 포포라가 흘린 눈물이다. 놀랍게도 꽤나 귀한 보석이라고 한다. 유렌스 할아버지도 이렇게 혼자 지내지 않았어요. 노바족이 조언을 무시하고 수도까지 털리고 나서 할아버지는 숲에 틀어박혔어요. 아, 삔또가 상했네, 노바족한테. 근데 포포라는 그런 유렌스한테 삔또가 나갔어. 이제 할아버지도 생각을 바꾸고 좀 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포포라가 어 마음이 아주 깊네. 안 그래도 정리해둔 문서람에 이미 있어. 언젠가 멍청한 노바 평의회가 내게 싹싹 빌면 주려고 했던 거지만. 이데아에게 가봐. 이데아가 보낸 걸 어떻게 알았냐고? 창룡포 복원 방법을 알고 있다는 걸 아는 게 왕년에 내 제자였던 이데아밖에 없다. 유렌스 변태 이미지는 그거 엔젤릭 버스터 개편하면서 아예 없어졌을걸? 제가 유렌스의 제자였냐고요? 한때는 그랬죠. 대연자의 의무도 때려치고 틀어박힌 이후로 스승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지만요. 자, 창룡포 복원법은 의지에 상응해서 출력하는 대포가 쉬울 리는 없지만요. 물자가 넉넉하지 않은 타란본부 상황으로는 많이 제작할 수 없겠어요. 증폭장치 제작이 어려워 보인다. 그림자 상인단과 거래를 하는 수밖에. 그림자 상인단은 그란디스의 음지에서 활동하는 자들이에요. 심지어 하이레프에게 비전 폭탄을 전해준 것도 그들이라고 하더군요. 하이레프 편은 아니고 돈에 영혼을 판 자들이다. 그림자 상인단은 노바족에게 몇 번이나 접촉해왔자. 지금이라도 연락하면 얼마든지 받아줄 거예요. 증폭장치를 가져오세요. 원래 비밀 접견지가 맵이 이렇게 넓었나?
이 발신기 코드는 이데아님? 드디어 저희랑 거래를 결심하셨군요. 이데아 아닌데요. 아니라고요? 위임받았지롱. 난 이익만 남기면 되니까 오케이. 내가 직접 갈 테니까 잠깐 기다려봐. 뭐든지 거래한다고 상품 정보, 원한다면 행동 대행까지. 이데아님께 거래를 위임받은 사람인가? 내 이름은 토네로, 그림자 상인단의 상인이지. 예전부터 노바와는 거래를 하고 싶었는데 이런 기회가 왔군. 증폭장치가 필요하다. 제법 까다로운 걸 찾는구만. 못 구한다는 건 아니야. 그만큼 비싼 값을 치러야 하는데 그럴 수 있겠어? 스펙터를 없애고 녀석들의 코어를 열 개 정도 구해오면 충분할 거다. 아! 대사 못 읽었어. 자세한 건 여러분이 해보십시오. 안 하려고 님 거 보는 건데? 벌써 스펙터의 코어를 구한 거야? 소문이 있긴 했어. 노바에 꽤나 강력한 전력이 모이고 있다고. 당신만이 아니야. 판테온 자체가 예전과는 달라. 많은 사람들과 물자가 모이는 것 같더군. 얘네는 손익 계산을 해서 이제 노바족한테 겁니다. 가능성이 좀 보이니까. 나는 예전부터 노바와 거래를 하려고 있어. 여긴 여러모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장소거든. 그냥 노바가 수가 적은 종족도 아닌데 매그너스가 헬리시움을 지배한 이후 외부와 거래가 끊겼어. 경쟁자 없이 진입하기 아주 좋은 시장이란 말이지. 무엇보다 상황이 좋아. 매그너스와 전쟁이 길어지면 길어지는 대로 군수물자를 제공하며 뽑아먹을 게 많으니까. 만에 하나라도 노바가 헬리시움을 탈환하면 그건 그거대로 이득이지. 탈환한 헬리시움에 필요한 물자가 많을 테니 말이야. 나는 돈만 벌면 되니까 상관이 없어. 근데 생각이 바뀌고 있어. 난 헬리시움 탈환이 불, 불가능할 거라고 여겼어. 상대가 상대니까 말이야. 매그너스를 물리친다고 해도 젤은 다르모어는 이길 수 없잖아. 하지만 당신 정도로 강한 자들이 많이 모여있다면 어쩌면 이야기가 다를지도 몰라. 그렇다면 미리미리 탈환 후를 고려하고 거래를 하는 게 낫지. 너무 솔직했나? 이렇게 솔직하게 말한 건 당신의 신뢰를 사기 위해서야. 거래는 신뢰가 생명이니까 말이야. 증폭장치라면 이미 구해놨으니까 갖고 가. 증폭장치 구함? 제가 그림자 상인들과 거래하기 싫었던 건 그들이 하이레프와 거래한 자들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당신의 말처럼 그들이 우리 노바의 전쟁을 이용할 거라고 생각한 부분도 있어요. 자칫하면 그들의 장단에 놀아나 끝나지 않는 전쟁을 계속하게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전쟁을 이용하기보다 전쟁 후를 내다보고 거래를 한다면 거래를 거부할 이유가 없다. 자세한 건 노바 평의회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폭장치는 설치하지 않았지만 창룡포의 그 외 다른 부분은 제작이 완료됐어요. 다만 보다 매끄럽게 기동하려면 질 좋은 기름이 약간 필요합니다. 레드스피 목초지에서 기름을 열 개 모아주세요. 이거는 완전 새 도트 같은데? 이거는 이펙 아이콘 돌려막기를 안 했네? 원래 기름병 이미지 같은 게 몇 개 있거든. 그런 거 돌려막기를 안 했네? 창룡포에 사용할 만한 질 좋은 기름이다. 뭐야? 아! 분명히 퀘스트 완료 알림음이 내 귀에 때려 박혔는데? 아, 기분 탓이었어요. 정확히 구해오셨군요. 곧 창룡포를 사용할 수 있겠어요. 자, 복원은 마무리되었고 좌표도 계산해 두었고 시험 기동도 마쳤으니 최종적으로 발사만 하면 됩니다. 창룡포는 강력하고 적들에게 큰 타격을 줄 수 있을 거예요. 우리의 진짜 계획은 창룡포 발사 직후에 시작됩니다. 정신이 없을 때 바로 도심 진입 작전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정신없이 몰아쳐서 한 번에 뚫고 들어가는 거죠. 포격 후의 작전은 피타스님이 맡아주실 겁니다. 자, Let's go!
아, 요 카이저가 쏘는 일러스트는 카이저 스토리에서만 볼 수 있는 게 아니었구나. 개인적으로 저는 엘큐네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엘큐네스 먼저 찍겠습니다. 자, 간다. 얘가 썬콜이지. 얘가 그란디스 썬콜이야. 마침내 여기까지 왔군요. 헬리시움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스펙터 군단이 곳곳에 자리하고 있으니까. 무엇보다 매그너스가 남아있습니다. 비교적 스펙터가 적은 도심지 암시장 내에서 거점을 마련하고 성체 탈환을 시도하려고 합니다. 일단 들어갈까요? 자, 입장이요. 조금 협소하죠? 암시장이 넓진 않다 보니. 하지만 괜찮아요. 여기 오래 있진 않을 테니까. 바로 작전을 시행하고 싶지만 성체 내부는 정찰이 힘들어서 상황을 알 수가 없습니다. This is Pantheon.